오늘의 제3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머리 맞댄 두 마리 싸움소. 자, 살짝 밀어봅니다. 청소. 자, 강하게 밀치고 들어가는 미달. 자, 미달의 거센 공격에 반격하는 석정. 자, 석정의 반격 강하게 밀쳐봅니다. 하지만 버텨내는 미달. 시작부터 시작된 팽팽한 싸움. 자, 서로 파고들 거리를 재고 있는 중. 자, 공격이 여의치 않아 이리저리 움직이는 모습. 자, 빠르게 움직이고 있지만 서로의 빈틈을 찾지 못한 상태. 방심하는 순간 강력한 한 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 시도. 자, 끊임없이 파고드는 석정. 하지만 잘 버티고 있습니다. 미달. 자, 지금은 버티고 있지만 강력한 한 방 보여줄 수 있는 미달. 자, 팽팽한 신경전. 자, 다시 한번 강하게 밀치고 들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밀어 들어갑니다. 미달. 버티다가 강력한 한 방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미달. 당황하지 않고 상대의 공격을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석정. 두 마리 싸움소 동갑의 나이. 팽팽한 접전을 보여줍니다. 자, 거듭되는 신경전. 다시 한번 강력한 한방 보여줄 수 있을지. 자, 끊임없이 파고드는 석정.
상대의 빈틈을 노립니다. 석정. 자, 이리저리 돌아보지만 아직까지는 공격을 못하고 있는 상태. 빠르게 공격하지 않으면 다시 한번 미달의 강력한 공격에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력한 공격 보여줄 수 있을지 미달. 자, 상황을 알 수 없는 상태. 불꽃 튀는 신경전, 강한 풀치기. 자, 다시 한번 밀치고 갑니다. 하지만 이번엔 당하지 않는 듯 강력하게 다시 한번 밀칩니다. 미달. 하지만 유연하게 다시 한번 링 중앙으로 들어오는 석정. 강력한 공격 세 번이나 받아낸 석정. 이제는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석정. 자, 미달의 강력한 공격. 이제는 잘 먹히지 않는 듯한 모습. 새로운 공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자, 상대의 뿔을 살짝 걸어보려 했으나 실패한 홍소. 자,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밀치고 갑니다. 상대를 완전히 들어서 밀치고 가는 청소. 하지만 절대 물러서지 않는 모습의 홍소. 강력한 공격 4번이나 받아냅니다. 자, 박빙의 승부. 자, 이렇게 되면 공격 시도를 너무 많이 한 미달이 오히려 지칠 수도 있는 상황. 자, 이제 겨우 1라운드 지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리저리 고개 휘저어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계속되는 뿔걸이 시도. 어림없다는 듯 잘 빠져나오는 미달. 자, 뿔이 살짝 걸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빠져나오는.
자, 아직까지 누가 불리한지 유리한지 알 수 없는 상태. 자, 주거니 받거니 하는 모습. 주도권을 뺏긴 쪽이 강력한 공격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치열한 주도권 싸움. 자, 두 마리 싸움소 다리에 힘을 잔뜩 준 채로 신경전 벌이는 중. 자, 계속되는 뿔걸이 시도 상대를 압박합니다. 자, 아직까지 패배를 맛본 적이 없는 석정. 청소 미달 역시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밀쳐봤던 청소. 밀치기에도 당황하지 않고 계속해서 링 중앙을 벗어나지 않는 모습. 공격 받아내는 모습 굉장히 노련합니다. 무승부를 3번이나 했던 석정. 이대로 계속 버틸 계획인지 강력한 한방 보여줄 계획인지 아직까지 석정의 속을 알 수 없습니다. 반면 빠르게 승부를 보고 싶어하는 미달. 혼신의 힘을 다하여 강력한 공격 보여줄 수 있을지. 자, 미달 계속해서 나아가려 합니다. 버텨내는 청소. 자, 계속되는 홍소의 반격. 자, 아직까지 상대를 몰아간 적은 없는 석정. 이번엔 공격하려는지. 자, 다시 유리한 위치로 돌아가려고 하는 홍소. 자, 링 가운데서 공격기에 엿봅니다. 자, 미달의 강력한 밀치기 다시 한번 볼 수 있을지.
자, 강력한 공세에도 전혀 주춤하지 않는 홍소. 자, 계속해서 뿔걸이로 상대를 압박합니다. 자, 석정의 주특기인 뿔걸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태. 자, 어쩔 줄 몰라하는 청소. 일단은 버티기만 하는 상태. 자, 목이 제대로 꺾인 미달. 자, 상대를 완전히 압박합니다. 다시 한번 밀어보려 했지만 잘 버텨낸 석정. 자, 팽팽한 접전. 자, 다시 한번 밀치고 합니다. 상대의 옆을 제대로 봤으나 역시 유연하게 버텨낸 석정. 다시 한번 뿔걸이로 압박합니다. 상대를 조금씩 갉아먹는, 지치게 하는 석정. 강력한 공격 계속해서 보여주는 미달. 자, 시간이 갈수록 강력한 공격 계속 보여준 미달이 불리한 상태. 자, 어느덧 시간 3라운드. 자, 밀치기 시도하려는 미달을 뿔을 걸어 견제한 상태. 자, 상대를 어쩔 줄 모르게 만드는 석정. 네. 네. 결국 상대의 공격을 완벽히 막아낸 석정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세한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